Genmachine AMD R5 6600H ES 미니 PC, 윈도우 11 와이파이 6 게임용 PC, DDR5 4800MHz, 4.2GHz CPU, M.2 SSD 디스플레이 컴퓨터 지지대, 4K, 신제품, 28만 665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Genmachine AMD R5 6600H ES 미니 PC, 윈도우 11 와이파이 6 게임용 PC, DDR5 4800MHz, 4.2GHz CPU, M.2 SSD 디스플레이 컴퓨터 지지대, 4K, 신제품, 28만 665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Genmachine AMD R5 6600H ES 미니 PC, 윈도우 11 와이파이 6 게임용 PC, DDR5 4800MHz, 4.2GHz CPU, M.2 SSD 디스플레이 컴퓨터 지지대, 4K, 신제품, 28만 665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